중학교 1학년 남학생하고 여학생이겠지?
네.
남자는 올라갔지? 여학생은 줄어들었어.
네.
작년 한번 이렇게 만들어봐. 작년, 올해. 남자, 여자. 여기 X, Y 나와, 안 나와? 그러면 X 플러스 Y는 얼마란 얘기야?
275.
그 다음에 증가한 것만 생각할래? 아니면 전체를 생각할래?
전체요?
아니지. 증가한 양만 생각하는 게 좋은 거야. 8명이라 했으니까. 그럼 어떻게 할래? 0.12x 빼기 0.08y가 8이 되겠네?
네.
이렇게 풀든지 아니면은 1.12x 플러스 0.92y는 275 더하기 8이니까 283. 이걸 풀래? 뭘 풀래? 이건 엄청 힘들단 말이야. 에? 무덤을 파는 거야, 이러면. 그러면 두 개를 하려면 이거 두 개 하는 게 낫단 말이야. 근데 뭘 구하는 거야?
남학생 수.
그러면 y를 없애야 돼? x를 없애야 돼?
Y를 없애야 돼요.
그럼 여기에 몇 배 해야겠어? 그걸 알아야겠지. 일단 100배, 100배 하지. 에? 12x 빼기 8y는 800 나오겠지. 지워버리고. 여기 8배 해. 275 곱하기 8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 몇이야? 500, 일단 2배하고 4배 하자고. 그럼 550에 4배지.
네.
그럼 2200 나왔나?
나와요.
두 개를 더 해야겠지. 그럼 20x는 3000이네. 에? 150마리가 되겠네. 그 다음 여자는 275니까 125가 되겠네. 그래서 이 답이야, 이게 150.